압구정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압구정동 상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조선 세조 때 권신 한명회가 정자를 지었던 곳으로 그의 호를 따서 압구정이라고 하였습니다. 높은 위치에 있어가지고요, 한강을 보는 경치가 빼어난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이곳이 갑신정변 때 개화파 박용우의 소굴로 찍히면서 철거가 되었습니다. 압구정동은 이곳 압구정에서 유래하였습니다. 1972년도에 이 일대에 영동지구 아파트 기본계획이 수립되는데요. 그러면서 현대아파트가 들어서게 됩니다. 당시에는 이 일대가 배나무 밭이 없어요. 그리고 앞쪽 한강 쪽은 꺼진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길 건너편 한강 쪽에 지금 옥수동 금호동 앞에 저자도라는 섬이 있었어요. 그 섬의 흙과 모래를 현대건설이 정부로부터 허가를 받아가지고 퍼옵니다, 이곳으로. 그래서 이 일대에 택지를 조성하게 되면서 아파트들이 들어서게 되는데, 1972년도에 현대건설이 아파트 공사를 시작하면서 87년까지 6200세대의 아파트가 이곳에 들어서게 됩니다. 당시에는 중대형 평수로 상류층이 많이 들어오는 아파트가 되었어요. 그 이후에 이제 1977년도에 옆에 있는 한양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이 일대는 1만 세대가 넘는 아파트가 들어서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까지 이어오고 있죠. 저희는 우선 압구정동 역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압구정역 앞으로 왔습니다. 압구정역과 맞은편에 있는 현대백화점은 1985년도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일대가 역세권 상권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이 압구정역 상권은 제가 서 있는 이곳부터 해가지고 저기 갤러리아 백화점까지가 범위고요. 뒤쪽으로는 도산대로까지가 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 범위입니다. 일단 들어가 보시죠. 영동지구 개발 당시에 이 일대가 주택 위주로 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이 지역이 주거지역으로 형성된 상권이었습니다. 태생적으로 이 일대가 오피스 상권도 아니고 같은 주거지역이지만 홍대나 건대처럼 대학가 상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그 상권을 받쳐줄 수 있는 수요층이 많지는 않은 상권이었습니다. 다만 이제 1980년도에 흔치 않았던 백화점이 현대백화점과 갤러리아 백화점이 들어서면서 이 일대에 많은 사람들이 유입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 주변으로 메이저 브랜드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제 그나마 KFC 정도가 남아 있는데 과거에는 양옆으로 이렇게 메이저 브랜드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골목으로 쭉 들어가면은 고급 레스토랑이나 커피숍, 카페, 음식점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2000년도에 넘어오면서 백화점들이나 뭐 이런 게 주변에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 일대 이제 수요층들이 별로 없어진 거죠. 예. 요 앞이 가로수길로 가는 방향이고요. 앞쪽은 지금 동호대교 앞입니다. 일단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쭉 걸어 내려왔는데요. 걸어 내려오는 동안에 이렇게 양옆에 보시면은 업종들이 단순화되어 있어요. 음식점도 몇 개 없고 일부 커피숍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공실들도 되게 많아요. 좀 썰렁하게 지금 내려왔고요. 여기 딱 내려왔는데 일단은 여기 이면에 메인이에요. 그래서 저 동호대교 그 대로변에서 들어오고 이렇게 들어가면서 일대가 메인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곳곳에 지금 병원들입니다. 저 위에도 다 병원이고 이쪽도 병원, 이쪽도 병원이에요. 그 대로변도 병원이만큼. 그래서 여기가 외식 업종보다 병원들이 더 많은 아주 특이한 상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같이 협력하는 약국들이 많아요. 그래서 약국들이 또 너무 많아요. 이 일대. 병원 수 대비 약국이 30개가 넘어요. 굉장히 많은 숫자예요. 그런데도 계속 들어옵니다. 참 아이러니해요, 여기가 지금. 그리고 여기 이렇게 딱 보시면은 월세 시세가 요 일대하고 요 일대가 10평 기준으로 200에서 한 300 정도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약국 자리는 요 일대하고 저 건너편 대로변 방향이 300에서 500 정도 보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외식 업종도 프랜차이즈도 그렇게 잘 안 들어와요. 예. 그리고 외부에서 이렇게 유입되는 뭐 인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병원이 많은 그냥 상권입니다. 그리고 이 병원들이 보통 뭐 8시나 뭐 9시 정도 되면 퇴근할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사람들이 다 퇴근해 버리면 이 불이 꺼져 버리면 그냥 썰렁합니다. 예. 지금은 이 상권이 그렇게 지금 돼버렸습니다. 예. 일단 저 대로변으로 한번 나가보시죠. 대로변으로 지금 나와봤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대로변의 간판들을 보시면 대부분 병원들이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쭉 보시면 저 건너편에 지금 CGV 건물이 있잖아요. 예. 그 정도 말고는 거의 보면은 지금 병원 위주하고 일부 판매점하고 커피숍 형태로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대 그 압구정역 상권은 요걸로 마무리되는 것 같고 더 상권이 확장될 뭐 개연성도 없습니다. 예. 일단 요 동호대를 중심으로 해서 저 건너편 갤러리아 백화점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가보시죠. 갤러리아 백화점 앞으로 왔습니다. 이 갤러리아 백화점은 1979년도에 한양건설 계열사에서 한양 쇼핑센터로 개점을 합니다. 그것을 1985년도에 한화 그 그룹에서 인수를 하면서 1997년도에 갤러리아로 명칭을 변경한 것입니다. 이 앞에 보이는 건물이 1988년도에 그 유명했던 맥도날드 1호점이 들어섰던 자리였습니다.
1, 2층으로 약 200평 규모로 들어섰던 자리였고요. 이것이 이 압구정동에 들어오면서 서울에서 가장 hot place의 장소로 이 압구정동 일대는 떠오르게 됩니다. 1호점이 들어올 정도니까요. 그 이후에 2호점이 종로에 들어서요. 그때 당시에 종로가 어떤 상권이었는지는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그거를 이 압구정동하고 비교했을 때 여기가 1호점에 들어왔다는 것은 이 일대의 영향력을 말해주는 겁니다. 당시에는 주말이면 1만 명이 왔었어요. 그래서 이 일대에 그냥 막 장사진을 이루고 있었던 자리였습니다. 그만큼 압구정동은 hot place 장소로 자리를 잡은 거죠. 로데오 거리 입구로 왔습니다. 로데오 거리는 앞에 보이시는 한양아파트 맞은편부터 시작을 해서 도산대로에 있는 학동 사거리까지의 거리를 말합니다. 길이는 약 한 420m가 되고요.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 뒤에는 주거지역으로 형성되어 있는 상권입니다. 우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로데오라는 명칭을 따온 거는 미국 비버리힐즈에서 따온 명칭입니다. 거기에 그 패션 거리에서 빌려온 것이죠. 로데오 거리 형성과 지역 주민과는 직접적인 관계는 없습니다. 1985년경부터 명동의 패션 디자이너들이 이곳으로 넘어오게 돼요. 그러면서 패션가와 모델 학원들이 생기면서 패션이 관련된 상권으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이제 외국계 브랜드가 성공 여부를 가늠하기 위해서 운영하는 매장들이 들어서게 되면서 한국 패션의 유행을 선도하는 상권으로 발돋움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고급 음식점, 카페, 레스토랑, 외국계 프랜차이즈들이 들어오고 강남 지역의 높은 소득과 소비 성향에 맞물려 고급이라는 단어가 붙는 서울의 중심 상권이 됩니다. 당시에는 최신 유행을 빨리 알고 싶으면 로데오 거리에 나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패션의 1번지였습니다. 200여 개의 의류 브랜드들이 있을 정도로 이곳은 패션의 중심지이자 최첨단 유행을 달리는 곳이었습니다. 그런 이곳이 그 유명한 로데오 거리가 2000년을 넘어서면서부터 상권이 쇠퇴기에 접어듭니다. 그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략 지금 나오는 말들을 한 네 가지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상권이 너무 크게 확장되다 보니까 임대료가 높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 임차인들이 감당을 못하고 떠나가게 된 죠. 그 떠나간 자리가 이제 가로수길에서 당시에는 월세가 쌌기 때문에 그쪽으로 막 모여들었어요. 그리고 다른 요인은 이 패션 이 관련된 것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 이후에 백화점이나 아울렛, 기타 등등이 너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곳을 굳이 올 이유가 없어져 버린 거죠.
그리고 여기가 주거지역으로 형성된 지역이기 때문에 상권이 확장이 되려면 어떤 오피스가의 사무실 사람들이 받쳐주거나 대학가의 학생들이 받쳐주는 그 수요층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수요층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쏙 이탈을 해버린 거죠. 그런 요인으로 인해서 지금은 많이 하락한 상태이고 상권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임대인들하고 상생을 해서 임대료도 낮추고 기타 등등 축제도 벌이면서 이 도로도 지금 일방통행길로 바꿨어요. 예, 그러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미비합니다. 그리고 지금 걸어온 여기까지는 그래도 이제 의류 브랜드들이 아직도 많아요. 많고 곳곳에 뭐 공실들이 있긴 한데 이 건너편부터는 예전에 없던 이제 외식업 쪽으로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좀 고급스러우면서 예, 가격도 적당한 형식으로 좀 바뀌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 압구정 상권이, 이 로데오 이 상권이 변화하면서 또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렇게 외식업종 위주로 바뀔 수밖에 없어요, 앞으로는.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서 먹자 골목으로 형성이 되면서 거듭나는 지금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이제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좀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걸어 들어왔습니다. 여기 이제 쭉 들어와서 저쪽으로 쭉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길이 지금 메인인데 예전에는 바람 불면 압구정에 온다 해가지고 이 외제차 거리로 그냥 차들이 왔다 갔다 하고 뭐 야타족, 오렌지족 해가지고 그 유명했던 자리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자리들도 커피숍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지금 들어왔는데 메이저 커피숍 브랜드들은 다 없어졌습니다. 지금 다 없어졌고 의류 브랜드하고 이렇게 그 외식업종으로 지금 바뀌었어요. 저쪽에도 커피 브랜드가 몇 개 있었는데 그것도 다 사라지고 지금 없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보이시는 그 상가들은 아파트 단지 내 상가들이에요. 그래서 작은 평수로 이렇게 쪼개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도 옷가게들이 많이 남아 있고 요걸 이제 넓히려면은 몇 개씩 막 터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모양이나 이렇게 기둥들이 있고 앞으로 좀 뒤로 들어가 있어 가지고 많이 좀 이렇게 활성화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여기 또 지금 작은 평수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전에 한창 때 압구정동은 요 골목 골목 가지로 치고 들어가잖아요. 주택들로. 그래도 그냥 난리였어요, 이쪽도 다. 근데 지금은 뭐 거기까지는 어렵고 요 길도 지금 이렇게 메인에서 나오는 두 번째 메인으로 이렇게 들어가죠. 보니까 음식점들로 많이 지금 바뀌었습니다. 예, 요건 단지 내 상가고. 저 사거리 앞에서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아까 그 메인에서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로데오 거리 메인의 월세 시세는 10평 1층 기준으로 300에서 400 정도 보시면 되고요. 메인에서 이렇게 들어온 요 지금 라인이 저 맨 끝이 도산대로 있는 CGV예요. 예, 그래서 이쪽에 지금 월세 시세는 1층 10평 기준으로 200에서 300 정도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그 교차하는 사거리를 중심으로 모퉁이 모퉁이에는 그래도 가게들이 곳곳에 있어요. 지금 보니까 음식점들하고 술집 위주로 돼 있고, 요 앞에 있는 사거리 모퉁이에도 음식점하고 술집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서는 그래도 사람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평일 저녁 10시인데요. 조금 그래도 활성화되어 있는 감이 들긴 하는데, 요렇게 앞에, 요렇게 앞에, 이렇게 특정 지역에만 돼 있고 가지로 치고 들어가면 썰렁해요. 지금 이게 보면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대 또 뭐를 잘 보셔야 되냐면은, 여기가 또 바하고 술집의 무덤이에요. 그 바하고 술집들이 이 골목골목에 인테리어를 그 전에 잘해둔 가게들이 있어요. 그래서 막 2, 3억씩 바른 가게도 있습니다. 바 같은 경우에는. 근데 그런 가게들이 무권리에 나오는 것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은 초보 창업자들이 와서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거예요. 아, 무권리니까, 시설로 돼 있으니까. 그리고 이거를 내가 살려가지고 내가 권리금을 받고 나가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많이 들어오시죠. 그런데 그렇게 계속 바뀌었어요. 성공한 사람 별로 못 봤어요. 그래서 여기는 그런 것도 잘 보고 들어와야 되고, 그런 곳은 또 월세가 그렇게 싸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잘 보셔야 됩니다. 일단 저 앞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다시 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곳도 교차하는 지점이에요. 저 앞에 보이시는 건물이 CGV 건물으로 되어 있고, 요렇게 들어오고 요렇게 나오면서 요 일대가 또 과거에 로데오 상권에서 사람이 많이 있던 지역이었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바가 예전에 유명한 바였어요. 90년대부터 명소였습니다. 이름이 지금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락앤롤 바인가 하여튼 유명한 바였어요. 그 정도로 일대 사람 많았었는데, 그리고 양옆에도 곳곳에 커피숍도 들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많이 지금 없어진 상태고 좀 썰렁해졌습니다. 제가 오늘 그 압구정 로데오 상권을 쭉 오면서 그나마 사람이 좀 있는 장소에만 이렇게 온 거예요. 곳곳에 가지로 들어가면 불이 계속 꺼져 있고 좀 썰렁합니다. 공실도 많이 있고. 이런 압구정 상권이 예전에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지금 상권이 침체가 된 거고, 이렇다 보니까 권리금이라는 게 이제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죽은 상권에 누가 권리금을 주겠어요? 권리금이라는 것은 수요와 공급 법칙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수요가 많으면 권리금은 붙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권리금이 붙었다는 거는 그만큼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활성화되어 있는 상권에서도 혹자는 이런 말을 해요. 권리금 자체를 없애버려야 된다고. 그럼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냐면, 예를 들어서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어떤 A라는 사람이 가게를 들어갔는데 권리금이 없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본인이 시설 투자를 1억을 했습니다. 그래서 1년 장사를 했어요. 근데 나올 때 1억을 벌었는데 권리금을 전혀 못 받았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1년 동안 뭐 한 거죠? 그냥 영원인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 B라는 사람은 권리금 1억을 주고 들어가서 인테리어 비용을 다시 또 1억을 했습니다. 그럼 이 사람은 2억을 투자한 거죠. 그래서 1년 동안 장사를 했는데 2억의 수익이 났어요. 근데 나올 때 또 권리금을 못 받았습니다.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냥 영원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권리금이 없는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은 내가 그냥 시설 투자하지 않은 가게를 들어가서 1년 동안 장사를 해서 1억을 번 다음에 권리금을 안 받고 나오면은 난 1억을 번 거고 권리금이 필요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을 때 권리금이 있다는 것은 여러 사람이 좋은 거예요. 그리고 권리금이 있는 상권을 또 찾아 들어가야 되는데 잘못 재수 없이 들어가면 이제 권리금 주고 들어갔다가 상권이 폭망해 버리면 권리금 날라가고 내가 장사 안 돼서 손해보고 나올 때도 권리금도 못 받고 나오는 겁니다. 예, 근데 그런 상권을 우리가 피해 다녀야 되는 거지, 권리금이 있는 상권은 일단은 안정된 상권이에요. 따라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상황은 어떤 가게를 들어가기 전에 나올 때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출구 전략을 미리 짜놓는 거죠. 1년 동안 장사를 해서 번 수익이 있지만 분명히 투자 금액이 있을 거예요. 그것은 내가 얼마만큼을 받고 나와야 따라서 내 수익은 달라집니다. 권리금과 시설 투자를 다 받고 나온다면은 그분은 그 원점에서 수익금이 발생된 거고, 권리금과 시설 투자를 일부러 덜 받고 나오면 총 내 수익에서 그걸 빼야 돼요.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을 먼저 고려해 보셔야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중에 나올 때를 생각 안 하고 당장에 있는 업종이나 입지 그런 걸 먼저 보고 들어갔다가 장사가 돼요, 어느 정도. 그때는 막 좋죠. 그리고 나올 때 생각해보면 자기가 원래 들어갔던 투자 비용이나 권리금을 제대로 받고 나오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장사를 하는 목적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마이너스가 된다는 건 그것도 내 책임이기 때문에 내가 반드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편에는 대학로 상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